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와 똑같이 밥을 먹었는데 식후 두 시간 혈당이 이백을 넘어서 깜짝 놀라신 적. 특히 육십 대부터는 이런 일이 자주 생깁니다. 우리 몸의 당 처리 능력이 점점 떨어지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공개하는 메뉴판만 따라하셔도 당뇨 위험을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공개하는 하루 세끼 식사법은 여러 의학적인 자료를 근거로 수십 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왔다는 사실입니다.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한 의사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약보다 더 강력한 것이 바로 똑똑한 식단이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끼로 당뇨를 막는 완벽한 메뉴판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얻어가실 거예요. 먼저 왜 육십 세부터 당뇨가 급격히 늘어나는지 알아봅시다. 삼십 대와 육십 대의 몸은 완전히 다릅니다. 같은 밥 한 공기를 먹어도 혈당 반응이 두 배까지 차이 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첫째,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합니다. 인슐린이 분비되어도 세포가 말을 잘 안 들어요. 마치 자동차 브레이크가 무뎌진 것처럼요. 둘째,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근육은 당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조직인데 이게 줄어들면 혈당이 쌓일 수밖에 없죠. 셋째, 기초대사율이 떨어집니다. 젊을 때보다 에너지 소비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데 식사량은 그대로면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하지만 더 무서운 건 합병증입니다. 당뇨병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러요. 눈, 신장, 심장, 뇌혈관, 몸 전체를 서서히 망가뜨리거든요. 그런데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식단과 생활 습관만으로도 당뇨 발병 위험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메뉴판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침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아침 식사하고 계신가요? 흰 식빵에 잼 발라서 달콤한 시리얼에 우유 부어서 믹스커피 한 잔. 절대 하면 안 되는 아침 식사입니다. 이런 식단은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려요. 아침부터 몸에 스트레스를 주는 거죠. 완벽한 아침 메뉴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메뉴는 한식 스타일입니다. 현미밥 삼분의 이 공기, 구운 계란 한 개, 김 두 장, 오이 피클 조금, 따뜻한 물 한 잔. 현미는 흰쌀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계란의 단백질은 포만감을 주고 근육을 보호해요. 김의 미네랄은 인슐린 작용을 돕습니다. 두 번째 메뉴는 서양식 스타일입니다. 그릭요거트 한 컵 무가당, 블루베리 이분의 일 컵, 호두 다섯 알, 계피가루 조금, 아메리카노 한 잔 무가당. 그릭요거트는 단백질이 일반 요거트의 두 배예요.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혈관을 보호하고 호두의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줄여줍니다. 세 번째 메뉴는 든든한 스타일입니다.
두유 한 잔 무가당, 삶은 고구마 한 개 중간 크기, 삶은 달걀 한 개, 김치 조금, 녹차 한 잔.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두유의 식물성 단백질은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오래가요. 아침 식사 후 황금 습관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식사 후예요. 아침 먹고 나서 십 분만 가볍게 걸어보세요. 집 앞 한 바퀴든 아파트 계단 오르내리기든 상관없어요. 이것만 해도 식후 혈당이 삼십에서 사십 낮아집니다. 실제로 어느 환자 중 한 분은 이 방법으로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육 점 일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이제 점심 메뉴를 알아볼까요? 점심은 외식을 많이 하시죠? 여기서 혈당 관리의 성패가 결정됩니다. 절대 피해야 할 점심 메뉴들이 있어요. 짜장면, 짬뽕 같은 면류는 혈당 폭탄이고요. 흰쌀로 된 국밥류, 큰 빵이 나오는 양식 세트, 달콤한 소스가 많은 중식, 튀김이 주를 이루는 일식. 이런 메뉴들은 혈당을 이백 이상으로 쉽게 올려버려요. 혈당을 지키는 완벽한 점심 메뉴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비빔밥입니다. 잡곡밥 삼분의 이 공기만 요청하고 나물과 채소 듬뿍, 계란 후라이 추가, 된장찌개. 비결은 밥을 절반으로 줄이고 나물과 채소로 배를 채우는 거예요. 고추장은 조금만 넣으세요. 두 번째는 생선 정식입니다. 잡곡밥 삼분의 이 공기, 생선구이 고등어나 삼치 등, 된장국, 김치와 나물 반찬들. 생선의 오메가쓰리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줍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이 최고예요. 세 번째는 쌈밥 정식입니다. 현미밥 이분의 일 공기, 삼겹살 대신 목살이나 안심 백오십 그램, 쌈채소 무제한 된장찌개, 깍두기. 고기를 채소로 싸서 먹으면 혈당 상승이 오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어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네 번째는 덮밥류입니다. 연어덮밥 또는 닭가슴살 덮밥, 밥 절반으로 요청, 채소 추가 요청, 미소된장국, 단무지 조금. 포케볼이나 브리또볼 같은 메뉴도 좋아요. 단백질과 채소가 풍부하거든요. 다섯 번째는 샐러드입니다. 그릴드 치킨 시저 샐러드 드레싱 적게, 통곡물빵 한 조각, 아메리카노 무가당, 견과류 토핑 추가. 점심 외식 꿀팁 일곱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밥 양 조절로 밥 절반만 주세요. 당당하게 말하기. 국물 우선으로 국이나 찌개부터 먹어서 포만감 높이기. 채소 먼저 반찬부터 먹고 밥은 나중에 천천히 씹기로 이십 분 이상 걸려서 식사하기. 물 충분히 식사 중간중간 물 마시기. 후식 거절로 식후 커피는 블랙으로만. 음식 순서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점심 후 마법의 십오 분이 있어요. 점심 먹고 나서는 십오 분 걷기를 꼭 하세요. 사무실이라면 화장실까지 먼 길로 돌아가거나 계단 이용하기도 좋아요. 한 연구에 따르면 식후 십오 분 걷기만 해도 혈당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낮아진다고 해요. 이제 하루의 마지막 식사, 저녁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저녁은 특히 조심해야 해요. 잘못 먹으면 밤새 혈당이 높아져서 혈관에 손상을 줄 수 있거든요. 절대 금지 저녁 메뉴들이 있어요. 치킨과 맥주는 지방과 알코올, 탄수화물 삼중타고요. 라면과 밥은 탄수화물 폭탄, 달콤한 빵류는 혈당 급상승 후 급하강, 과일 과다 섭취는 과당도 당분이에요. 야식은 밤 열 시 이후 식사를 말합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완벽한 저녁 메뉴 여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지중해식 저녁입니다. 연어구이 백이십 그램, 시금치나물 또는 브로콜리, 현미밥 이분의 일 공기, 올리브오일 드레싱 샐러드, 방울토마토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연어의 오메가쓰리는 항염 효과가 뛰어나고 시금치의 마그네슘은 인슐린 작용을 도와줘요. 두 번째는 한식 건강정식입니다. 두부조림 백오십 그램, 미역국 한 그릇, 현미밥 이분의 일 공기, 김치와 시래기나물, 구운 김 두 장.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왕이에요. 소화도 잘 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세 번째는 닭가슴살 파워 메뉴입니다. 닭가슴살 구이 백 그램, 혼합 채소 샐러드 한 접시, 아보카도 이분의 일 개, 통곡물빵 한 조각, 레몬 드레싱. 그리고 닭가슴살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요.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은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네 번째는 생선 중심 메뉴입니다. 고등어구이 또는 삼치구이, 무생채, 현미밥 이분의 일 공기, 콩나물국, 깻잎 세 장에서 네 장. 등푸른 생선은 당뇨 예방에 최고예요. 특히 고등어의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합니다. 다섯 번째는 계란 중심 메뉴입니다. 계란찜 달걀 두 개, 시금치 된장국, 현미밥 이분의 일 공기, 오이 무침, 김구이. 계란은 완전 식품이에요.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여섯 번째는 콩 중심 메뉴입니다. 콩비지찌개 두부 추가, 현미밥 이분의 일 공기, 멸치볶음, 배추김치, 들기름 무침. 콩의 이소플라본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요. 저녁 식사의 황금 법칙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곱 시 이전 완료로 늦어도 잠자기 세 시간 전까지 단백질 중심으로 전체 칼로리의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채소 듬뿍으로 접시의 절반 이상, 밥 절반으로 점심보다도 더 적게, 천천히 씹기로 최소 이십오 분 이상 걸려서 먹기. 저녁 후 마법의 시간이 있어요. 저녁 먹고 나서 삼십 분 후에 가볍게 산책하세요. 아파트 단지 한 바퀴, 동네 한 바퀴면 충분해요. 실제로 저녁 산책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공복 혈당이 평균 십오에서 이십 낮아졌어요. 식사 사이사이 출출할 때가 있죠? 그럴 때 뭘 먹어야 할까요? 좋은 간식들을 알려드릴게요. 무가당 요거트 한 컵, 견과류 한 줌, 아몬드나 호두 열다섯 개 정도, 삶은 달걀 한 개, 오이와 당근 스틱에 후무스 소스, 방울토마토 열 개, 치즈 한 조각에 통곡물 크래커 두 장. 피해야 할 간식들도 있어요.
과자와 쿠키류, 달콤한 빵, 아이스크림, 탄산음료, 과일 주스는 생과일보다 훨씬 나쁘고요. 떡과 한과류입니다. 음료 선택법도 중요해요. 좋은 음료들은 물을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녹차와 우롱차, 블랙커피 하루 두 잔까지, 보이차와 둥글레차, 레몬물과 오이물입니다. 피해야 할 음료들은 믹스커피는 설탕 덩어리고요. 탄산음료는 콜라 한 캔이 설탕 열 스푼, 과일 주스는 과일보다 더 위험하고 이온 음료는 당분이 높고 달콤한 차류입니다. 좋은 메뉴를 알았으니 이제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혈당 관리 삼 대 핵심 습관이 있어요. 첫 번째는 식사 후 운동입니다. 아침 후 십 분 걷기, 점심 후 십오 분 걷기, 저녁 후 이십 분 걷기, 계단 오르기도 효과적이고 집안일도 운동이 됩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예요. 기상 후 물 한 잔, 식사 삼십 분 전 물 한 잔, 식후 한 시간 후 물 한 잔, 잠자기 한 시간 전 물 한 잔, 총 하루 여덟 잔 이상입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혈당 측정이에요. 매일 같은 시간에 측정하고 공복 혈당은 기상 후, 식후 혈당은 식후 두 시간 기록지에 적어두고 변화 추이를 관찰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법도 중요해요. 스트레스도 혈당을 올려요. 이렇게 관리하세요. 규칙적인 수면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간단한 명상 하루 십 분, 취미 활동 유지, 사람들과의 교류, 웃음 치료로 코미디 보기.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너무 많아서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내일부터 바로 시작하는 삼 단계가 있어요. 일 단계 일 주차는 식사 시간 고정하기입니다. 아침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점심 열두 시에서 한 시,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간식은 오후 세 시에서 네 시에만. 이 단계 이 주차는 메뉴 바꾸기입니다. 흰쌀을 현미와 잡곡으로, 흰빵을 통곡물빵으로, 단 음료를 물과 차로, 과자를 견과류로. 삼 단계 삼 주차는 운동 추가하기입니다. 식후 걷기 시작, 계단 이용하기, 집안일 늘리기, 혈당 측정하기. 한 달 후 기대할 수 있는 변화를 말씀드릴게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의 평균적인 변화입니다. 공복 혈당은 이십에서 삼십 감소, 식후 혈당은 사십에서 오십 감소, 체중은 이에서 삼 킬로그램 감소, 허리 둘레는 삼에서 오 센티미터 감소, 에너지 레벨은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마지막 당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것은 단순한 식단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는 생명의 지혜입니다. 육십 대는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에요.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 팔십 세, 구십 세까지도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단지 올바른 연료를 공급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특히 당뇨는 관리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무서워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메뉴로 혈당이 좋아졌어요. 이런 방법도 효과가 있었어요. 이런 소중한 이야기들이 다른 분들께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을 낮추는 최고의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기대해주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부터 새로운 식단으로 새로운 인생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하이시니어 라이프와 함께하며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